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2절 한 절의 상반절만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 나가니. 아멘. 여러분, 창세기 마지막부터 오늘 출애굽기 1장 시작의 이 사이는 400년간의 기간이 흘렀습니다. 이 사이에 애굽으로 이주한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의 자손인 야곱의 가족은 70명에서 아주 큰 민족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했습니다. 이 사실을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애굽의 왕이 위협을 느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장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 가치 없고 의미 없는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습니다. 아무 이루어 놓은 일 없이 세월이 지나고 애굽 백성을 위해서 지위도 계급도 없이 일하는 노예 계급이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기간 이 400년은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아주 아주 긴 기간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400년은 꿈을 잃어버리고 민족도 잃어버리고 뿌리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400년 동안의 노예 생활으로 충분히 민족성까지도 잃고 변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로 이 민족을 붙들고 계셨습니다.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하나님과 요셉과 모든 형제, 그 시대의 사람들은 다 죽었고, 그 시대에 맺었던 하나님과의 약속들을 사람들은 다 잊어버렸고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 죽었어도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그 형제들과 그 시대의 사람들과 맺었던 약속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실로 우리를 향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맺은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약속을 맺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쓰면서 약속을 받으십시오. 예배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으십시오. 기도 중에 하나님과 약속을 맺으십시오. 찬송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시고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월이 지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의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마는 사람은 약속을 잊었습니다. 아예 요셉이 누구인지 이 이스라엘 민족의 유래도 알지 못하는 왕이 나와서 애굽을 다스렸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400년 세월 강산도 40번 바뀌었습니다. 사람도 바뀌고 다 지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이 왕에게 이스라엘 민족은 그저 두려움의 대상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지혜를 짜내서 그들이 더 이상 번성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들에게 더 힘든 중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들의 에너지를, 그들의 체력을 고갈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이제 애굽에게 이스라엘은 근심거리가 됐습니다. 더 엄하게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의 훼방과 악한 지혜와 학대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 번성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을 열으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을 닫으면 열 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께서 잡아주옵소서. 찬송이 있습니다. 주님의 붙들린 자라. 주님께 붙들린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내 인생, 내 가정, 내 가족, 일터, 나와 장래 자녀들의 길까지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을 그러므로 애굽 사람들처럼, 이 애굽의 왕처럼 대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귀한 사람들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주위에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는 자를 귀히 여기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세월이 지나도 사람이 어찌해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여러분과 맺은 약속을 우리 하나님 반드시 이루십니다. 고난 속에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다짐하면서 이 믿음으로 하룻길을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의 성도, 하나님은 약속을 세월이 지나도 환경이 어떠해도 반드시 이루는 줄을 믿습니다. 이 언약을 붙들고 사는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돈도 건강도 사람도 어떤 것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